오늘은 처음으로 나를 위해 산 신발을 리뷰하겠습니다. 뉴발란스 신발은 거의 신어본 적이 없는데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데려왔어요. 어떤 귀여운 포인트에 반했을지. 이쁘죠? 딱 봤을 때 어? 문빔인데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도 실물은 처음 봐요, 오늘. 이렇게 생긴 요번에 출시된 뉴발란스 삼이칠 노리타케 베이지 컬러입니다. 뭐 문빔이랑 어떤 차이가 있냐, 일단 재질적인 부분이 차이가 있어요. 여기는 문빔은 여기 털난 것처럼 스웨이드 그 소재가 강한데 여기는 매끈매끈한 그런 소재입니다. 너무 고급스러워요. 딱 봤을 때 고급스럽고, 고급스러워서 꽂힌 건 아니고 내가 꽂힌 포인트는 보여드릴게요. 바로 요 얼굴입니다. 얼굴이 너무 귀여워요. 이게 뭐 노리타케, 노리타케라는 브랜드? 거기와 협업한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요. 노리타케 양말도 있는데 양말이랑 같이 코디를 하더라고요. 저는 뭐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는데 진짜 고급스럽지 않나요? 여기 바깥쪽은 화이트, 안쪽은 같은 이 부분과 같은 어, 약간 베이지, 오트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제일 좋아하는 그레이 컬러 있습니다. 저 얼굴 보자마자 아, 이거 내 거구나. 너무 귀여워요 이게. 저 이런 포인트에 반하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신발을 샀습니다. 노리타케 뉴발란스 삼이칠.